아, 와, 이거 신세계네? 내가 색안경을 끼고 축구화를 신, 신으면은 이게 그만큼 편한 줄을 몰라. 근데 진짜로 이거 그냥 신지? 눈 가리고 진짜 편해. 뭐 캥거루 가죽인 줄 알아, 처음에. 안녕하세요. 스타일리시 football Show 더투탑의 리브.
마누입니다. 또 저희가 특별한 실험을 하러 밖으로 나와봤습니다.
세계 최초 축구화 블라인드 테스트.
세계 최초 맞나요? 평소에 리브가 축구화를 신을 때 상당히 예민하다고 해요.
맛을 안 보고 그 와인이 어디 건지 알 수 없듯이 일단은 저희가 신어본 축구화들 중에서 과연 이 블라인드 테스트 몇 개나 맞출 수 있는지.
음. 여기에서 좀 룰이 있어요. 룰이 이렇게 눈 감으신 상태에서 일단 진행을 해야 되고, 절대 발 위에는 모든 것으로 느끼면 안 됩니다.
네. 아, 무조건 발로만.
한 가지 허용해 드릴게요.
네, 어떤 거죠?
후각이요.
아, 후가.
예. 제가 신겨드리고 본인은 예, 본인은 이제 오 초 동안 이렇게 뒤져보고 어, 아, 이 축구화, 야, 요 정도 뭐 발목 정도 돌려주고, 예, 그리고 좀 부족하다 싶으면 냄새까지.
아, 신겨주고. 아, 손으로도 못 만지게 아예. 네. 네. 아, 오케이. 이 정도 완벽하네. 알겠습니다. 아, 알겠습니다.
네, 요 정도만 허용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, 그러면은 세계 최초 더투탑의 축구화 블라인드 테스트. 맞죠? 세계 최초.
<laughs> 세계 최초
네, 그럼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show time!
축물리의 리브.
축물리에 오늘 충, 축물리에.
자, 저희가 이제 블라인드 테스트를 하기 전 이렇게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축구화 여섯 종을 들고 나왔습니다. 미즈노, 모렐리아네오, 이번에 나왔던 프레데터 프릭, 퓨처 G, 난 머큐리얼, 울트라, 마지막엔 엄브로 메두사까지. 자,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총 여섯 쪽의 축구화입니다.
아, 이거 근데 무조건 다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. 주작 없이 백 퍼센트.
진짜 리얼로다가 찐으로 해주셔야 돼요.
아니, one take.
네, one take. 눈 가려주세요.
아, 진짜 일도 안 보입니다.
이제 제가 하나씩 이제 신겨드릴게요.
네.
자, 첫 번째 바로 자, 이 축구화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발 벗어주세요. 아, 이 신발 신기는 게 일이네.
저거.
자, 오른발부터. 어? 어, 뭐 뭔가 알겠다는 듯이 알을 하시는 건가요? 네? 자, 오케이, 됐다. 일단 한 오 초에서 한 십 초 정도 움직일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본인은 절대 손으로 터치하면 안 돼요.
어?
어, 그렇게 하셔서 감이 오나요?
아, 지금 밑에 스터드를 느껴보고 있는 중이에요.
오 초 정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일. 아, 오케이, 좋습니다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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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첫 번째 축구화 뭔가요?
네. 신어보니까 상당히 지금 편하거든요?
어, 네.
편하고, 그 다음에 그 중족부 부위가 조금 이질감이 들어요.
네.
다른 거랑, 좀 다른 부위랑 다른 느낌. 그래서 제 결론은 가운데 이 밴드 부분이 있는 퓨처 G 아닌가.
오, 네. 오케이, 알겠습니다.
틀렸나, 안 맞, 맞았나 말 안 해주나요?
어, 당연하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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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이거 이 리액션 하면 다음 거부터는 이제 그걸 빼고 이제 얘기를 할 거 아니야.
아, 맞네.
어, 바본가?
<laughs> 다른,
아, 이거 씨, 컨텐츠 잘못 잡았다 이거. 아, 니는 가만히 쳐앉아가지고 느끼고만 있다 이거.
어, 뭔가 야한데?
자, 다음 축구화는 여러분 이겁니다. 감각을 하나 더 사용해도 된다고 그랬죠.
네, 한번 맡아볼게요.
이거 맞고 바로 맞춰도, 맞출 수 있으면 맞춰도 돼요.
아, 진짜 근데 저는 축구화 냄새도 알아요.
어, 진짜요?
네, 그건 제가 확실하게 찾습니다.
내 눈 줄 아니?
아, 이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알아.
냄새만 먹고?
네, 네.
그럼 이건 씻기지 않겠습니다. 뭔데?
이거 모렐리아입니다. 이거 모렐리아입니다.
모렐리아요?
네, 이거 모렐리아에서 나온 특유의 그 말똥 냄새라고 하는데 안 신어봐도 돼요, 이거. 무조건 모렐리아 네오쓰리 베타. 다들 놀랐겠지? 지금 구독자분들도 놀랐을 거예요, 이거.
세 번째 축구화는 바로 요거, 요 모델. 근데 가만 생각해보니까 이 축구화 끈을 묶으면 안 되겠어. 끈도 축구화마다 특색이 있기 때문에.
그런 거 필요 없으면 저 뭐.
자, 오케이.
와, 잠깐만. 아, 이거 지금 모르겠어, 이거는. 와, 이거 좀 모르겠는데 이거 뭐지?
자, 세 번째 축구화.
네, 조금 잘 모르겠어요, 이거는. 아, 지금 밑에 스터드 느낌으로 맞춰볼게요, 그냥. 아,
자, 오 초 드리겠습니다. 오, 사, 삼, 이.
메두사? 메두사?
오케이. 세 번째 메두사.
네, 울트라인가?
과연 그 메두사가 맞을지. 자, 세 번째 메두사.
네, 메두사인 것 같아요, 이거.
네 번째 축구화는 바로 이거.
와, 이거 압박감이 상당한데? 어, 근데 생각보다 편해, 축구화가. 편한데?
네 번째 축구화까지.
아, 이거 알았다.
자, 뒤져보세요.
디딜 필요도 없어요. 바로 알았거든요. 이 축구화는 이 특유의 중족부 압박이 있습니다.
네.
이거 프리데이터 프릭입니다, 이거.
프리데이터 프릭이 맞을지 나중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유, 백 퍼센트입니다, 이거.
바로 다섯 번째 축구화 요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여러분 제가 다른 건 다 자신 있어요. 근데 아, 삼 번은 진짜 모르겠어요.
오케이.
와, 근데 이거 머큐리얼이야.
왜 머큐리어, 머큐리얼이라고 생각하세요?
아, 솔직히 앞에 게 프릭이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그 중족부 압박 때문이거든요. 근데 눈 감고 신으니까 두 개 차이 잘 모르겠어.
아니 그래, 그래서 지금 이제 이것도 중족 빡빡 있나?
이거는 중족부 압박이 없어요. 그래서 지금 둘 다 이제 니트 축구화인데 중족부 압박이 있는 게 프릭이고 없는 게 머큐리얼인 것 같아요. 아, 근데 눈 감고 하니까 잘 모르겠어. 스터드. 이건 머큐리얼이야.
오케이, 좋습니다. 다섯 번째 축구화까지. 바로 올리세요, 오른발.
네. 뭐야, 이 축구화. 이 축구화 뭐지? 편한데?
자, 일어서 주시면 됩니다. 동일한 답을 두 번 얘기해도 돼요.
네.
그 축구화 같으면은.
네. 네.
야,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?
자, 이제 마지막 축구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잠시만요. 잠시만요. 저 오 초만 더 주세요. 진짜로.
나는 장난치는 줄 알았거든. 풋살화를 어디서 하나 가지고 온 줄 알았어 처음에. 너무 편해가지고. 근데 이렇게 보니까 뽕이 있단 말이지 이게. 그만큼 편해. 이거 신는, 신는 느낌이 안 나.
자, 오케이. 자, 정답 말하세요. 자, 실격으로 간주합니다.
울트라!
실격으로 간주합니다.
울트라!
울트라로 갑니까?
아, 아니, 아니, 아니. 퓨처!
퓨처요?
똑같은 거 있을 수도 있다면서요.
아, 네. 똑같은 거 있을 수 있어요. 확실하게 얘기하세요.
아, 어려워. 이거 모르겠어, 진짜로. 아, 울트라. 아닌데, 울트라, 이거.
아, 장난치네, 씨. 이거 무슨, 씨, 와인 그 소믈리에 데리고 와가지고 와인 한 번만 더 먹어볼 수 있냐고 자꾸 하는 거랑 똑같은 거야.
아, 이거, 이건 해볼 수 있죠.
자, 그만. 자, 오, 사, 삼, 이,
아, 울트라! 아, 왜냐면 울트라 아직 안 나왔으니까 울트라로 갈게.
영.
아, 모르겠어, 근데 진짜로. 이거 퓨처 같아. 아, 이 퓨처죠? 아, 이거 퓨처인데? 퓨처죠, 퓨처. 울트라예요? 이런, 이제 벗어도 돼요?
네, 벗어도 됩니다. 자, 일단 모든 축구화를 시착해 보았고,
네, 몇 개 맞췄어요? 아, 다 맞췄지 않아요? 다 맞췄을 것 같은데?
아, 다 맞췄습니다.
맨 마지막 거 울트라였어요?
네, 울트라 맞았습니다.
와, 솔직히 이거 두 개가 어려웠어, 나는. 얘네 둘이. 이거랑 이거랑 너무 헷갈리는 거야. 아, 와, 이거 신세계네? 내가 색안경을 끼고 축구화를 신, 신으면은 이게 그만큼 편한 줄을 몰라. 근데 진짜로 이거 그냥 신지? 눈 가리고 진짜 편해. 뭐 캥거루 가죽인 줄 알아, 처음에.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. 이거, <laughs> 이거 미즈노 모렐리아 말똥 냄새, 이거는 제가 무조건 찾아낼 수 있습니다.
와.
이게 일반인 분들은 신기해하실 수 있어요. 이거 뭐 주작 아니냐. 근데 이게 진짜로 전문 축구인 생활을 한 십 년 정도 하신 분들이라면 공감.
아, 오케이. 그러면은 이 여섯 개 중에 어쨌든 가장 편했고 좀 우와 진짜 좋았다 하는 축구화가 어떤 건지.
아, best one. 아, 이거 조금 어려운데 그 공동 일 등 하면 안 될까요?
오케이, 좋습니다. 공동 일 등이 뭐죠?
저는 이거 두 개요.
퓨처랑 울트라.
네, 울트라. 저는 솔직히 끝까지 고민했어요. 왜냐면 저는 이 축구화를 처음 신었을 때 와, 세상에 이렇게 편한 축구화가 있나 했거든요. 근데 이거를 맨 마지막에 다시 신었을 때 이 축구화인 줄 알았어요. 그래서 공동 일 등.
이러면 임마 푸마 광고인 줄 알잖아.
아, 그게 절대 아니에요, 여러분. 저는 사실 이 축구화를 제일 좋아해요. 제가 이거를 사고 축구를 은퇴를 했습니다, 여러분. 이 뽕, 뽕, 뽕 보시면 <laughs> 아시겠지만 아직 새 거예요, 새 거. 어...
자, 그러면은 다음번에 풋살화 맞추기, 카라 있는 축구화 다 맞추기, 천연가죽 축구화 다 맞추기, 그 다음 니트 축구화 다 맞추기, 네. 요런 걸로 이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음에 또 장담하는데 전 다 맞출 자신 있습니다. 예. 네, 오늘은 이제 저희가 세계 최초로 축물리에 눈 가리고 축구화 맞추기 컨텐츠를 한번 진행, 진행해 보았는데요. 다음에 이제 좀 더 난이도를 업해가지고 한번 다시 축물리 테스트를 진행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의 축구화 감별사 리뷰였습니다.